풀어보셨어요? 어렵죠? 자, 1번 봅니다. 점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몽땅 골라주세요. 기역 벌써 틀렸어. 아니, 점유보주자는 점유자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점유보주자라고 따로 부르잖아요. 기역 틀렸지. 그럼 답은 1번 아니면 3번이겠지. 근데 리을이 다 들어있네. 그럼 리을은 틀렸겠지. 그럼 미음만 보면 되네. 깔끔하죠? 이렇게 푸는 거예요, 원래. 자, 니은 타주점유가 점유자인 피상속인을 상속한 사람이 상속을 주장하면 자주가 아니죠. 근데 새로운 권원에 의하여 다시 점유. 상속을 받았는데 상속 말고 매매했다. 나는 돈 주고 샀다. 나는 증여받았다. 이렇게 새로운 권원을 주장하고 있어. 그럼 자주로 바뀌겠죠. 그죠? 그 니은. 디귿. 소유의 의사 유무는 점유 취득의 원인이 된 권한의 성질에서 객관적으로 결정한다 그랬죠. 무슨 생각으로 점유했는지 따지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게 디귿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리을 무과실 점유는 추정이 안 된다 그랬습니다. 틀렸고요. 미음. 아까 197조 2항에서 선의가 악의로 바뀌는 게 있었어요. 본건 소송에서 패소하게 되면 언제부터? 소제기 시부터. 패소 확정된 때부터가 아니라 소제기 시부터. 예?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조문이. 답은 3번. 2번 주의토지 통행권 1번 통행지 소유자는 통행권자의 허락을 얻어 사실상 통행하는 자에게는 보상을 청구할 수가 없다. 2번 기존 통로가 있지만 기능을 상실했다. 통행권 인정된다. 3번 토지 분할로 인하여 맹지가 생겼을 때 직접 당사자 사이에서만 무상통행권 인정된다. 그 승계인에게는 무상통행권 인정되지 않는다. 3번 X. 4번은 처음 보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세요. 토지의 명의신탁자 통행권 인정 안 된다. 명의신탁자가 누군지 나중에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오늘은 결론만. 5번 통행권자는 통지 소유자의 점유를 배제할 권한 없다 그랬죠. 그거만 하고 있습니다. 틀린 거 3번. 3번 부동산의 시효취득 1 자기 소유 부동산 되냐? 된다. 2번 취득시효 주장하는 자는 점유 기간 중 소유자가 변동이 없어. 그럼 기산점 선택할 수? 선택할 수? 소유자의 변동이 없으면 선택할 수 있다. 있다. 2번 틀렸죠.
3번 점유자는 매매 따위 주장할 필요 없다 그랬죠. 그죠? 주장해서 인정받을 필요도 없다 그랬죠. 그냥 그대로 자주로 추정. 4번 일반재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반재산은 시효취득 인정이 되는데 그러려면 계속 일반재산이어야 돼요. 중간에 행정재산으로 바꿔버리면 취득시효 인정 안 됩니다. 5번 타주점유자인 피상속인의 점유권을 상속한 자, 타주죠. 따라서 매매와 같은 증여와 같은 새로운 권한에 의해 자기 고유의 점유를 개시하지 않는 한 타주 이렇게 되죠. 그죠? 아까 1번의 니은하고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4번이 다음 주에 할 건데요. 1번에 수인이 조합체라고 돼 있죠? 합유입니다. 반면에 법인 아닌 사단 사원이 총유고요. 2번, 그래서 1번이 답이고요. 2번, 지분 처분 자유 있습니다. 공유는. 따라서 공유자가 지분 처분할 때 다른 공유자 동의 필요 없습니다. 3번 합의 지분은 전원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합의 지분은 합의자 전원 동의가 있어야 처분할 수 있습니다. 4번 총유는 아예 지분 자체가 없어요. 총유는 아예 지분 자체가 없습니다. 5번 합유물 처분 변경도 전원 동의입니다. 합유물은 동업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원 동의가 필요합니다. 자, 그 중에서 공유 5번 공유물 처분 변경 전원 동의. 공유물 처분 변경 전원 동의. 2번 제3자가 공유물을 침해해 각 공유자는 단독으로 방해 제거 청구할 수 있다. 3번 공유물을 분할을 했는데 공유 땅을 분할을 했는데 병이 취득한 부분에 하자가 있더라. 갑과 을은 담보 책임을 져라. 기존의 공유지분 비율로 매도인하고 똑같은 담보 책임을 져라. 그게 3번. 4번 공유물 분할 반드시 공유자 전원이 참가해야 된다. 한 놈이라도 누락되면 분할은 무효다. 5번 공유물 분할 금지 특약 당사자들은요 5년 범위 내에서 공유물을 분할하지 맙시다 라고 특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특약사항들은요 등기가 되어야 제3자에게 대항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병의 공유지분을 정한테 팔았어요. 정은 분할하려고 했더니 분할 금지 특약이 있었네. 이때 이 분할 금지 특약이 정에게도 승계돼서 효력이 미치냐? 그러려면 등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뭐라고 돼 있어요? 언제나 승계된다고 돼 있죠? 언제나가 아니고 등기되었을 때, 5년간 분할하지 않기로 한 특약이 등기되었을 때, 그때 승계가 됩니다. 됐죠? 4번하고 5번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자세히 볼 거니까요. 다음 주에 듣고 나서 다시 한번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집에서 자꾸 복습하셔서 빨리 익숙해지셔야 돼요. 모의고사 보셨죠? 잘 나왔어요? 안 나왔죠? 그런 거야. 그럼 이제 모의고사 봤는데 점수가 안 나와서 그럼 좌절하는 게 아니고, 아, 내가 부족했구나. 겸허한 마음을 가지고 더 열심히 복습 해주셔야 돼요. 꼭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